오십칠 번 보면 음, 에프엑스가 조금 되게 복잡하게 생겼죠. 오분의 일 엑스제곱 플러스 오분의 일 케이, 여기서 x는 영 이상 하고요. 지엑스가 얘 꼭지점 몇 컴마 몇이야? 너무 어려운 질문인가? 이차함수 꼭지점, 이차함수 꼭지점 물어봤는데 다 잘 모르겠다. 손. 나 이 꼭지점 혜련아? 자, 꼭지점이 좌표 몇 컴마 몇이냐?
음, 잠시만요.
너무 어렵게 생겼나? 이게 좀 어렵게, 어렵게 생겼나? 이게 꼭지점 몇 컴마 몇이야?
콤마 오분의 k.
아니, 얘, 얘.
영,
꼭지점 몇 컴마 몇이라고 대답해야 되는 거 아니냐?
콤마,
영 컴마. 야, 이런 건 잘 찾을걸? 이런 건 잘 찾을걸? 이런 거 꼭지점 잘 찾을걸? 일 컴마 삼. 이게 뭔 차이야? 근데 이렇게 써, 내 이렇게 써줄까? 그럼 이렇게? 이, 이렇게 써줄까? 이렇게, 이렇게 써줄까?
영
영 컴마 일 아니야? 그치? 일 차항이 없으면 얘 자체가 완전제곱식이잖아. 그치? 완전제곱식이 영이 되도록 하는 x값이 꼭지점의 x좌표 아니야? 그리고 그 완전제곱식 나머지 상수항이 y좌표 아니야?
네.
꼭지점 어떻게 돼?
콤마 오분의 일 k.
됐어요?
네.
자, 요 무리함수의 출발점 몇 컴마 몇이야?
오분의 K.
오분의, 오분의 일 케이? 내가 왜 썼을까? 오씨, 둘이 무슨 관계야?
영.
아유, 진짜. 야!
Y는 X 대칭.
아니, 아니, 그러니까, 어, 이 두 점이, 이 두 점이 y는 x 대칭이야. 근데 있잖아, 봐봐. 어떤 유리함수랑 어떤 무리함수, 아, 이차함수랑 무리함수랑 꼭지점이랑 출발점이 y는 x 대칭 관계면 둘이 역함수라고 할 수 있을까?
아니요.
없지. 말이 안 되지. 그치? 최고차항 계수 이런 거에 따라 달라질 수도 있을 거 아니야. 그치? 꼭지점만 갖고. 즉, 역함수가 될 수도 있어요. 그쵸? 대신에 역함수가 아닌 애들끼리 꼭지점하고 출발점이 y는 x 대칭일 리는 없을 거잖아. 그치? 역함수 아닌 애들끼리, 아니, 꼭지점, y는 x 대칭이 아닌 두 점에서는 역함수일 리는 없어요. 그쵸? 즉, 이거를 보면, 아, 그럼 얘네들도 y는 x 대칭이구나 확신을 하면 안 되고, 얘네들이 역함수 관계일 수 있겠네? 라는 생각을 좀 해볼 수 있겠지, 그치? 그럼 빨리 둘 중에 하나 역함수를 구해봐야지. 얘 구해봅시다. 얘. 역함수 불러봐. 요 녀석 역함수. 요 녀석 역함수.
Y 오 와이
x는 루트 오와이 마이너스 k 양변 제곱시키면 x제곱은
오와이.
오 와이 마이너스
오와이 마이너스 k, k 이항에서 오로 나누면 y는
오분의 X 제곱.
마이너스 플러스 오분의 k
나와, 안 나와?
나와요.
나와. 됐어요?
네.
이렇게 생각이 흘러가야 돼. 알았지? 어, 근데 사실 이거를 확인해보지 않고 얘네만 보고 그냥 얘네 역, 혹시 역함수인가? 이렇게 생각이 들 수도 있지만 그 쉽지 않은 것 같아. 내 생각에. 거기까지 바로 생각이 떠오르기는 쉽지 않은 것 같고요. 이렇게 꼭지, 우리 원래 이차 함수를 보면 꼭지점을 찾고요. 보통 하잖아. 무리함수를 보면 출발점을 찾았는데 어? 이 두 점이 y는 x 대칭이네. 어, 그럼 혹시 쟤네 둘은 역함수인가? 이런 것들을 의심을 해봐야 된다라는 거지. 의심을 했으면 그 의심이 사실인지 거짓인지를 확인해 보려면 확인을 해봐야지. 하나를 역함수를 구해서. 그치? 여기까지 오케이? 여기까지 됐어요. 즉 둘이 역함수 관계야. 아, 지금부터 이제 문제풀이가 시작입니다. 둘이 역함수 관계. 즉 둘이 y는 x 대칭이란 얘기 알았지? 자, 이렇게 해놓고 그 다음 뭐식이냐? 뭐 보래? 서로 다른 두 점에서 만나야 한답니다. 자, 근데 보면 요 그래프는 오른쪽 반절이 그려지는 거야? 왼쪽 반절이 그려지는 거야?
오른쪽.
오른쪽 반절이 그려지는 거지, 그치? 이제 얘만 봐도 되고 얘만 봐도 돼. 자, 질문이야. 증가함수야, 감소함수야?
증가.
이차 함수의 오른쪽 반절. 근데 왜 물어봤을까? 문제에서 물어보는 게 얘네 둘이 서로 다른 두 점에서 만나야 돼.
Y는 X.
즉, 원래 함수와 역함수의 교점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있어, 그치? 자, 요런 개념이 있어. 원래 함수와 역함수의 교점은
Y는 X.
항상은 아니야.
중간.
증가함수일 때 y는 x 위에 있어. 오케이? 증가함수가 아니면 y는 x가 아닌 다른 점, 다른 점도 교점이 될 수 있어요. 알았죠? 알았죠? 우리 프린트 이런 데 보면 자세하게 나와 있습니다. 공부해야 된다, 얘들아. 공부, 공부. 즉, 증가함수이기 때문에 얘네 둘이 관찰하는 게 아니라 y는 에프엑스랑 y는 x랑 얘네 둘이 서로 다른 두 점에서 만나도록 하면 돼. 이해됐니? 이해됐니? 자, 그럼 문제를 어떻게 풀 거야? 여기다가 y는 x를 하나 그려놓을 거야. 자, 꼭지점이 영 콤마 오분의 일 케이고 오른쪽 반절만 그리는 이차함수인데 봐봐. 꼭지점이 k가 음수여서 꼭지점이 여기 있다고 해봐. 이게 두 점에서 만나나?
아니요?
아니지. 그럼 두 점에서 만나려면 이 분홍색 그래프가 좀 올라가야 되지 않겠어?
네.
최소한 어디까지는 와야 돼? 여기까지는 이렇게 와야지. 꼭지점 몇 컴마 몇이야? 영 콤마 영이지, 그치? 영 콤마 영이야, 그치? 그럼 그때 k 값이 얼마라는 얘기야?
꼭지, 꼭지점이 영, 영이잖아. 꼭지점이 영, 영이잖아. K가 얼마란 얘기야? 영. 아, 너무 어려운 질문 아니잖아. 그치? K가 영이란 얘기야. 그런데 여기서 조금 더 올라가도 두 번 만나지 않아?
네.
어디까지 올라갈 수 있을까? 접하기 직전까지, 그치? 접할 땐 두 점에서 만난다라고 하지 않잖아, 그치? 즉, 접할 때 다른 색깔로 이렇게 표시를 해보면 요때 K 값을 또 구해봐야겠네, 그치? 그럼 접할 때는 어떻게 찾을 건데?
네.
그치? 판별식 써야 돼, 이때는, 그치? 이해돼? 이해됐어요? 자, 그럼 요때는, 접할 때는 어, 저 이 차 함수랑 오분의 일 x제곱 플러스 오분의 일 k 하고 x랑 갖다 놓고 오 곱해서 이항하면 x제곱 마이너스 오엑스 플러스 k는 영인데 판별식 영이 되려면 k값 얼마 나와? 사분의 이십오 나와. 오케이, 판별식 영이다 쓰면 k가 사분의 이십오가 나와서, 자, 그럼 답은 뭐라고 쓰면 될까? 제 k값 중에 제일 작을 때가 언제야?
영.
영 포함해, 안 포함해?
포함해요.
포함해. k는 영 이상. 그 다음에
미만 사분 사분의.
미만 몇 보다? 사분의 이십오보다. 지금 요 사이 안에 들어오면 된다는 거잖아. 지금 여기 동그라미 요건 안 되고 요때부터 요것도 되고 여기 직전까지니까, 그치? 이상과 미만으로 요렇게 표시를 해줘야 한다라는 거지. 됐나요? 됐나요? 좀 설명이 기네요.